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초엔저 현상에 대해서 첫 시간에 일본 경제를 진단했고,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초엔저 시대를 잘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미국 대선과 초엔저 현상이 어떤 관계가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피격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엔 강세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관계일까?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피격당하고 이후에 미국 대선판은 요동을 쳤죠. 바이든이 사퇴를 하고 해리스가 다시 민주당 대선 후보가 되고, 또 해리스가 지지율이 트럼프보다 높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만, 혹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엔저 현상에 어떤 영향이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유튜브에서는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에 따라서 엔저 현상이 해소될 거다. 이게 전망이죠. 왜? 트럼프는 지론이 달러 가치를 낮춰야 한다는 게 기본적인 지론입니다. 지금까지 주장해온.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면 달러와 가치가 낮아지고 엔화가 높아질 거다. 그래서 우리가 칠월 십팔일 정도에 일시적으로 엔달러 환율이 백오십오 엔대까지 갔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또 엔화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달러와 엔화, 위안화 격차는 지금 믿을 수 없을 정도이다. 미국 제조업체들은 달러가 너무 비싸서 제품을 다른 나라에서 사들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트럼프가 일기 집권 때에도 미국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를 압박한 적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주장하는 건 미국 우선주의죠. 그러니까 미국 경제 성장에 조금이라도 방해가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강하게 압박을 한다. 어, 중국의 관세율을 대폭 인상하는 건 뭐 누구나 다 예측할 수 있는 거고, 연방준비제도에 대해서도 대선 전까지는 금리를 인하해서는 안 된다고 지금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어, 대선 전까지 금리를 인하하지 말라는 그게 뭐냐면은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은 금리를 인하해라는 그런 거죠. 기본적으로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자, 엔화 가치로 지금 강세로 전환 일시적으로 됐었, 됐었는데, 이게 이달 초, 그러니까 칠월 초에 비해서 칠월 십팔일 날 피격을 당했는데 칠월 초에 비해서 무려 사 내지 오 퍼센트 상승을 한 겁니다. 미국 연준, 연방준비제도에 트럼프가 금리 인하 움직임에 경고를 했습니다.
인하 시기를 늦춰달라고. 그런데 트럼프의 기본적인 의도는 고금리를 유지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트럼프의 기조 방침, 예, 그리고 최근에 기-, 에, 트럼프의 여러 가지 언급 내용을 보면은 미국은 분명히 트럼프 집권 시기에는 엔화 강세가 될 가능성이 많다. 우리가 그렇게 지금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트럼프의 영향도 있고 또 하나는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겁니다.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것은 금리가 싼 엔화를 빌려서 금리가 비싼 나라에 투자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돈이 굉장히 많다. 엔화 강세가 되면은 엔캐리 트레이드가 제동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점도 우리가 엔화 강세가 되면은 같이 우리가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엔캐리 지금 향방에 대해서 많이 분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최대 지금 이십조 달러, 그러니까 뭐 우리 원으로 따지면은 이경 육천칠백조 원, 어마어마한 규모죠. 이 돈의 향방이 엔화 강세가 되면은 이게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사 년 이월 말 기준으로 해서 일본인의 국내 상장 주식 보유 금액이 지금 우리 십사조 원 이상인데 여기에도 지금 변동이 있다는 거죠. 엔캐리 향방도 우리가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면 같이 우리가 검토를 심각하게 해봐야 됩니다. 아, 엔화 가치가 또 이제 상승하는 또 다른 요인이 하나 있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국제 정세로 봐서 트럼프, 어, 또 이제 트럼프에 의해서 엔캐리, 또 하나는 일본 거주자들이 해외 주식과 펀드를 매수를 하는데 매수보다는 매도가 지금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약 월 일조 엔씩 매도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게 누적이 되면 결국 달러에서 엔화로 유입이 되면서 엔화 가치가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런 여러 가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화 가치 상승 요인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국제정세 그리고 몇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엔화에 대해서 그리고 일본 기초경제에 대해서 검토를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일본의 장인 정신입니다. 일본의 장인 정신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 미국이 일본을 견제하지 않을 때까지 전 세계적인 공장 역할을 했죠. 바로 일본의 장인, 일본인들의 장인 정신을 모노즈쿠리, 모노즈쿠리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장인 정신이 발휘가 돼가지고 어, 일본이 제조업이 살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장인 정신이 계속적으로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가장 첫 번째 요소고, 두 번째는 지금 닛케이 평균 지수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닛케이 평균 지수가 사만도 돌파를 했죠. 일시적으로. 그런데 지금 칠월 이십이일 현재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뭐 거의 사만 원 선인데 이 사만 엔 선을 바로 오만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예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닛케이 평균 지수가 높다는 것은 일본의 제조업, 일본의 모든 산업에 대한 그런 가치평가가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 기업들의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표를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옆에 도표를 그려놨는데 한국과 일본 기업 시가총액 순위를 쭉 이렇게 나열을 해놨는데 일 등만 삼성이고 이 등부터 저기 십오 등까지는 전부 일본입니다. 일본 기업들의 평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아주 우수하다는 평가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십삼 년 말 현재 현금 유동성이 삼백삼십조 엔, 그러니까 삼천삼백육십조 원. 어, 그래서, 어, 이런, 어, 일본의 현금 유동성을 우리가, 아, 결코 무시할 수 없다. 어, 일본 주식시장이 과거에는 종신고용제 그리고, 어, 딱딱한 유통구조 이런 걸로 인해서 많은, 어, 지탄을 받았는데 최근 일본 주식시장이 밸류업 됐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왜? 예, 전 세계적인 경제의 흐름에 일본이 따라가려고 안간힘을 여러 가지로 하고 있다. 그래서 경영자들이 첫째 의식을 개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자본 효율 개선에서 근본적으로 하고 있다. 아, 그리고 또 주주 친화 경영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밸류업을 하고 있다. 아, 또 하나, 아, 잊지 않아야 할 요소 하나는 일본이 이 부채 국가인데 부채 국가 중에서도 좀 특이한 부채 국가다. 내가 이 앞전 유튜브에서는 일본이 빚더미에 올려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는, 어, 상생을 설명드리지 못했는데 일본은 부채 국가입니다. 부채 국가지만 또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또 정상반된 양면성이 있다는 거죠. 일본은 전 세계 주요국의 돈을 가장 많이 빌려주는 국가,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 그러니까 빚투성이면서도 한국보다 재정이 건전하다는 걸 꼭 염두에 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초엔저 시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제가 이제 유튜브를 종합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일본 방문, 어, 이거는 초엔저를 가장 만끽하는 그런 부분이고, 두 번째는 일본의 제조업 분야, 그 분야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분야의 주식에 투자할 수도 있고, 또 하나 엔테크, 어, 이티에프나, 아, 또는 엔화 예금 이런 여러 가지로 엔테크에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우리가 무리를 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적은 규모로, 어, 그냥 일본 경제를 테스트해보고 일본 경제의 상황을 우리가 옆에서 관망하면서 참여하는 그런 수준의 투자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국제 정세도 잘 판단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립니다. 아, 지금까지 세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